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오늘은 여호수아 21장이 되겠습니다. 여호수아 21장입니다. 그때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핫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3 성읍을 받았고
그핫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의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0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잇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3 성읍을 받았더라.
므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12성읍을 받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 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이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므온 자손의 지파 중에서는 이 아래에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레위 자손 중 그핫 가족들에 속한 아론 자손이 첫째로 제비 뽑혔으므로
아낙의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 주위의 목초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그 성읍의 밭과 그 촌락들은 여분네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 목초지요 또 립나와 그 목초지와
얏딜과 그 목초지와 에스드모아와 그 목초지와
홀론과 그 목초지와 드빌과 그 목초지와
아인과 그 목초지와 윳다와 그 목초지와 벧세메스와 그 목초지이니 이 두 지파에서 9 성읍을 냈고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기브온과 그 목초지와 게바와 그 목초지와
아나돗과 그 목초지와 알몬과 그 목초지 곧 네 성읍을 냈으니
제사장 아론 자손의 성읍은 모두 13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사람인 그핫 자손 중에 남은 자들의 가족들 곧 그핫 자손에게는 제비 뽑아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그 성읍들을 주었으니
곧 살인자의 도피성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그 목초지요 또 게셀과 그 목초지와
깁사임과 그 목초지와 벧호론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또 단지파 중에서 준 것은 엘드게와 그 목초지와 깁브돈과 그 목초지와
아얄론과 그 목초지와 가드림몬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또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준 것은 다아낙과 그 목초지와 가드림몬과 그 목초지니 두 성읍이라.
그핫 자손의 남은 가족들을 위한 성읍들은 모두 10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가족의 게르손 자손에게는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살인자의 도피성 바산 골란과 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브에스드라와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두 성읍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서는 기시온과 그 목초지와 다브랏과 그 목초지와
야무릇과 그 목초지와 엔간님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아셀 지파 중에서는 미살과 그 목초지와 압돈과 그 목초지와
헬갓과 그 목초지와 르홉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성읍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서는 살인자의 도피성 갈릴리 게데스와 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함못돌과 그 목초지와 가르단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세 성읍이라.
게르손 사람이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은 모두 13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그 남은 레위 사람 므라리 자손의 가족들에게 준 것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욕느암과 그 목초지와 가르다와 그 목초지와
딤나와 그 목초지와 나할랄과 그 목초지니 세 성읍이요.
르우벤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베셀과 그 목초지와 야하스와 그 목초지와
그데못과 그 목초지와 므바앗과 그 목초지니 네 성읍이요.
갓 지파 중에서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길르앗 라못과 그 목초지이요 또 마하나임과 그 목초지와
헤스본과 그 목초지와 야셀과 그 목초지니 모두 네 성읍이라.
이는 레위 가족의 남은 자 곧 므라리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이니 그들이 제비 뽑아 얻은 성읍이 12성읍이었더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읍은 모두 48성읍이요 또 그 목초지들이라.
이 각 성읍의 주위에 목초지가 있었고 모든 성읍이 다 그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아멘. 새벽기도 나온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믿음이라는 큰 선물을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 다 변해도 여러분의 믿음은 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그렇게 잡수셔야 됩니다. 세상 사람 다 변해도 나는 변하지 않겠다. 나는 하나님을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 되겠다. 누가복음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말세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이 말씀을 하셨는데, 나는 그 말씀과 상관없이 정말 주님을 믿는 자가 돼야 되겠다. 이런 결심이 기도하는 가운데 더 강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자, 내일 목자 야외를 갑니다. 목자 야외만 갔는데 전도대원들도 넣어줬어요. 그래서 내일 가시는 분들은 시간을 잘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한 사람이 늦으면 많은 사람들이 기다려야 됩니다. 이번에 보니까 너무 많이 가요. 너무 많이. 183명. 약 200명가량이 가요. 차를 그래서 두 대를 외부에서 빌렸습니다. 그러니까 가시는 분들은 시간을 꼭 지켜주세요. 시간도 못 지키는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지키겠어요? 그죠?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시간도 못 지키는 사람, 시간은 뭐 돈이 들어 뭐가 들어, 내가 부지런만 하면 다 지킬 수 있는 건데 그것도 못 지키는 사람이 다른 약속을 뭘 지키겠어요? 난 그렇게 생각해요. 시간을 지키는 사람이 뭐든지 약속도 잘 지키고 자기에게 맡겨진 일도 성실하게 하고 그러는 거지. 시간관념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확실히 좀 뒤떨어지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시간을 꼭 지켜주시고, 그리고 꼭 목자와 전도대원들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목적이 우린 분명하잖아요. 그러니까 목적대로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가을에는 전교인 야유회입니다. 전교인. 그 외에는 가을에 가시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이제 나이가 먹어가고 신앙생활 하면서 느끼는 게 있는데, 우리가 싸울 것은 이런 우리 교회 안에 성도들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가 서로 의견이 서로 안 맞고 서로 약간 말로 인해서 상처를 받기도 하고 또 시험 들기도 하지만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성도들이 아니에요. 예. 우리 형제 자매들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우리의 싸움에 사람이 살다 보면 부부간에도 또 친형제 자매 간에도 서로 다투고 싸울 때 있잖아요. 근데 그게 싸움의 대상이 아니에요. 그 싸움의 대상이 아니니까 싸우려고 섭섭하다고 덤비지 말고 참아버리시고, 그건 우리 싸움의 대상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싸움의 대상이 아닌 것과 우리는 싸우려고 막 그래요. 근데 이게 잘못된 거예요. 이거 고치고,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마귀죠. 마귀. 영적 마귀와 우리는 싸우는 거예요. 영적 마귀와 싸우는데, 영적 마귀는 우리에게 뭘 가지고 오느냐? 거짓, 욕심, 교만, 이런 걸 가지고 와요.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거짓을 정당하게 만들고, 교만한 마음을 주어서 항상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마음을 주고, 욕심을 줘서 있는 것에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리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소유하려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가지고 오더라고요, 마귀가. 그러니까 우리의 싸움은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하나님 앞에 내가 바로 서기 위해서, 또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욕심과 싸워야 되고, 거짓과 싸워야 되고, 교만과 싸워야 되고, 그 다음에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분노, 시기, 질투, 이런 것과 싸워야 되는 거죠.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내가 잘 싸워 이긴 사람은 하나님 말씀 위에 딱 서서 반듯하게 신앙생활하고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근데 이런 것하고는 안 싸워. 이런 건 그대로 내 몸 안에 그대로 다 놔두고, 이건 자유롭게 내 몸 안에서 마음대로 활동하게 놔두고 사람하고만 싸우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싸움의 대상이야. 사람과 사람 사이, 우리 형제 자매끼리는 한 피를 나눈 형제 자매는 뭐예요? 싸우면 안 되잖아요. 서로 섭섭하고 마음에 안 들고, 그리고 서로 말로 인해서 상처를 받기도 하고 성질을 건드리기도 하고. 근데 어떻게 형제 자매인 걸 누군가 져줘야지, 누군가 양보해야지.
응? 부모와 자식 간인데 부모가 자식들한테 막 때로는 막 심한 욕을 막 해대잖아요. 어떻게? 부모인 걸 참아야지. 싸움의 대상이 아니잖아요. 자식이 아무리 억울한 얘기를 들었어도 부모하고 싸우려고 그러면 그건 자식의 도리가 아니죠. 그렇죠? 그건 싸움의 대상이 아니에요. 그것과 싸우려 하지 말아요. 내가 살면서 깨달은 것들이에요. 아, 이런 건 싸움의 대상이 아니다. 그냥 참아버리고, 그 다음 이해해버리고, 빨리 잊어버리는 거예요. 마음에서 기도로 잊어버리고. 진짜 싸움의 대상은 마귀가 우리에게 준 거. 그것과 싸워서 내가 이기면 사람이 반듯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것과 싸워서 이긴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천국 들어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그런데 사람하고 날마다 싸워. 누가 말 한마디만 섭섭하게 하면 왜 졸아요? 내 말 안 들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시비 걸고 <laughs> 싸워. 저런 사람 깜짝 놀랐지. <laughs> 싸워. 근데 정말 내 속에 욕심과는 싸우질 않는 거야. 내 속에 있는 거짓과 나는 싸우질 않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볼 땐 내가 거짓과 욕심과 교만과 싸우지 않고 그들을 그대로 자유롭게 내버려 두면 우리 목사님은 교만하고 거짓말 잘하고 욕심도 많고, 그런데 사람들하고 맨날 싸우려고만 해. 이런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누가 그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인정하겠네요? 아무도 인정하지 않아. 하나님도 인정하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그런 게 아니야. 좀 생각을 넓혀요. 이제 성경을 깨달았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하면서 누가 여러분한테 좀 심한 말을 하고 마음에 상처를 주고 막 무시하는 말을 하고 그래도 딱 오늘 이 말을 잊어버리지 말아요. 내 싸움의 대상은 형제 자매가 아니다. 내 싸움의 대상은 마귀다. 마귀. 마귀가 주는 시기, 질투, 미움, 욕심, 교만, 거짓, 이런 것과의 나는 싸움이다. 난 여기서 이기면 승리한다. 승리해요, 안 해요? 100% 승리하죠. 100%. 100% 승리하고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멋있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아침에 그런 걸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게 우리가 그런 걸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마귀는. 어떻게 해도 못 이겨요. 사람과 싸우기를 좋아하는 사람, 사람을 미워하고 사람과 분쟁하기를 좋아하는 사람, 마귀 팝이요.
그죠? 마귀 밥이요. 마귀 밥. 마귀가 조금만 건들면 사람 미워하고 싫어하고 막 이래버리면 그 마귀 밥이 되는 거예요. 사람과는 나한테 아무리 심한 말을 해서도 참아버리고 기도로 탁 털어버리고 스트레스 받은 거 기도로 탁 털어버리는 거예요. 기도 많이 하고 찬송 불러봐요. 다 털어지잖아요. 이거 스트레스 다 날아가잖아요. 어? 부부간에 싸운 것도 기도 많이 하면 다 날아가요. 없어져요. 이런 사람이 우리가 될 때 승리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레위 사람들한테 성읍을 주죠. 레위 사람들이 찾아가서 여호수아를 찾아가고 이스라엘 족장들, 각 지파의 족장들을 찾아가서 모세를 통해서 2절 우리에게 성읍을 주라 했는데 우리에게도 성읍을 주십시오. 그랬더니 각 그 레위 사람 자손들로 그핫 자손, 그 다음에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 아론 자손 이렇게 해가지고 쫙 성읍을 줍니다. 성읍이라고 그러면 이 시대의 성읍은 지금처럼 이렇게 큰 도시를 말하는 게 아니고 조그마한 성들입니다. 몇백 명 사는, 아니면 많아야 몇천 명이 사는 이런 조그마한 성들이에요. 여리고 성도 가서 보니까 조그마한 성이에요. 조그마한 성이니까 그 많은 사람이 줄 서서 하루에 7바퀴 반을 돌 수가 있었죠. 그게 만약 광명시만한 거였으면 하루에 7바퀴 반 돌 것 같아요? 못 돌아요. 하루에 한 바퀴도 돌기 힘들어요. 하루 종일 걸어도 광명시 그 땅을 하루에 한 바퀴 삥 돌으라고 하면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서 광명 사거리까지 가는데도 우리 청년들이 다이어트 한다고 걸어갔다고 그러더라고. 1시간 반 걸린대. 근데 이 큰 광명시를 한 돌아라 해봐요. 이거 하루에 못 돌아요. 조그마한 성들이, 조그마한 성. 예. 여리고 성도 그렇게 큰 성이 아니에요. 근데 성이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개념으로 성 그러면 굉장히 큰 거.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성이라고 그러죠. 중국 사람들은 우리나라 성이라고 그러면 그것도 성이야? 이렇게 말해요. 중국의 또 성은 너무 크니까. 중국은 땅이 워낙 크니까 뭘 짓는 것도 진짜 크게 짓더라고요. 자금성 가서 보니까 경복궁은 자금성에 화장실만 해요. 그렇게 좁고 땅 넓이가 굉장히 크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데 와서 보면은 우리나라는 이렇게 차로 여기서 부산까지 목포까지 고속도로로 가면 5시간에서 6시간이면 가잖아요.
미국 가봐요. 5시간 달려도 그 주를 못 벗어나. 12시간 달려야 어떻게 그 주를 벗어나. 그래서 이쪽 끝에서부터 동에서부터 서쪽까지 차로 달리면 일주일이 걸려. 그러니까 우리나라 땅은 땅이 아니지. 그 사람들이 볼 때는 코딱지만한 거지. 이게 각 나라마다 생각하는 개념이 달라요. 이게 조그만 마을씩을 하나씩 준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 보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는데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 나와요. 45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할렐루야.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한테 말씀한 그대로 여호수아가 다 실천해서 분배를 한 거예요. 네, 분배를 했어요. 그래서 레위 족속에게도 땅을 다 주었더라. 하나님이 말씀한 것을 그대로 다 이루어지더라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한 것은 그대로 다 이루어지더라. 사람들을 통해서 다 이루어지리라. 오늘 여러분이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서 김 집사야, 너의 기도를 내가 들었다. 다 이루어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여러분이 기도한 내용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다 이루어지더라. 이렇게 땅을 분배하는 것도 다 이루어지더라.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주를 창조하시는데도 말씀대로 다 이루어지더라. 그런데 이 우주의 시간이 달라요. 행성마다 시간이 달라. 지금 우리가 계산한 이 방법으로 계산하면 시간이 다 달라요. 우리는 하루가 지구가 한 바퀴 자전, 뺑그르 도는 것을 이것을 하루 24시간. 목성은 어떨까요? 목성 크기가 엄청 크잖아요. 이게 한 바퀴 돌면 지구는 한 100바퀴를 돌아야 될 거야. 그럼 거기 하루가 여기는 100일인 거예요. 이 연도 틀려요? 목성은 너무 크고 멀리 있으니까 태양을 한 바퀴 도는 게 1년이잖아요. 지구 몇 바퀴 돌아야 그건 한 바퀴 돌 거예요. 연도 틀려요. 그러면 하나님의 시간은 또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이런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했어요. 하나님 혼자 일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일을 돕는 하나님의 종들이 있죠. 하늘에는. 성경에 나타나는데 천사들이죠. 그게 하나님을 돕는 하나님의 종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으로 명령을 딱 하면 천사들이 그 말씀대로 오늘 여기 응하신 것처럼 온 우주에 확 움직이시겠죠.
또 하나님이 천사를 만들어내고 싶으면 얼마든지 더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수조억 명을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 그러면 그만큼 일꾼이 많아지겠죠. 그러면 더 일을 많이 하실 수가 있겠죠. 그러죠? 하나님은 무한히 일을 하실 수 있어요. 사람들이 하나님 한 분, 그러니까 하나님 혼자 어떻게 그걸 다 해? 아니요, 성경이 나와. 요한계시록에 하나님을 돕는 천사들이 주변에 수를 셀 수 없이 있다는 것을 성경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딱 하면 그 수많은 수조억이나 되는 명이나 되는 그 천사가 확 움직이면 지구 만드는 것 순간이지. 그러죠? 이 지구에 수억 명의 천사가 가가지고 여기 오늘 하루 종일 여기 광명시 나무 심어라 그러면 여기에 한 10만 명의 천사가 와가지고 일을 하면 그까지 나무 심는 거 한 시간이면 다 되겠네. 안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말씀한 대로 우주를 다 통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을 멀리 계신 분을 생각지 말고 아버지, 아버지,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아버지는 뭐예요? 자녀가 아버지를 부를 때 쓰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내가 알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자녀로서 하나님을 아버지, 전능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날 도우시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이걸 깨달은 게 사도 바울이에요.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셔서 아버지, 아버지 말씀이 다 온 우주에 이루어집니다. 지구에만 이루어지는 거 아니에요. 온 우주에 다 이루어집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시면 내가 하는 사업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면 우리 목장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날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는 온 우주의 창조자이시며 전능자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알게 하신 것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말씀 한마디면 됩니다. 그래서 성경의 모든 기록이 뭐예요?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말씀으로. 그러죠? 중풍병자도 일어나라. 그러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즉시. 하나님, 내 병이 암이라 할지라도 말씀 한마디면 낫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 한마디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한마디만 우리는 받아내면 되는 거예요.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러 나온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100% 믿습니다. 나는 사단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듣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셔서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져야 돼요. 오늘 여기 하나님의 말씀이 다 응하였더라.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이 말씀한 대로 다 되어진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때까지 우리는 아버지를 붙잡고 늘어지는 수밖에 없어. 응? 안 되면 어떻게 아버지 팔을 붙잡고라도 늘어져야지. 그렇죠? 아버지의 말씀에 내 생명이 달려있어요. 내 운명이 달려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더 가까이서 부르시고 하나님께 응답을 받아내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는 것이 행복 중에 행복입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겠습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이것은 특권입니다. 이 귀한 깨달음을 주시고 믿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아버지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나온 수많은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말씀으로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들의 간구하는 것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특별 소원 새벽기도 헌금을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옵고 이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